안녕하세요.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가 또 K리그 시축과 관련된 영상을 본인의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임영웅 씨의 유튜브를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 유튜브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임영웅 씨가 본인 콘서트를 하거나 뭐 유튜브를 뮤직비디오를 찍거나 본인과 관련된 일을 할 때는 굉장히 엄숙한 분위기에서 진행을 합니다. 굉장히 무거운 분위기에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이 K리그 시축을 하는 과정에서 엄청 끼쟁이 흥분돼 있고 완전히 들떠 있었습니다. 들떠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이 시축이 무게감이 적지는 않지만 본인이 온팍 책임을 져야 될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날은 본인이 가서 정말 즐기는 시간이었잖아요. 그것도 팬들과 같이. 그러니까 무게감이나 책임감, 의무감에서 벗어나서 정말 훨훨 날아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에서 즐기니까 완전히 들뜬 분위기의 임영웅 씨였습니다. 평상시에 일할 때의 임영웅 씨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이죠. 여기서 또 임영웅 씨 또 겸손이 빛났습니다. 내가 이 축구에 시축을 하겠다 그러는 것은 뭐 거창하게 거창하게 대한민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건 아니다. 다만 나는 우리 팬들과 많은 팬들과 한자리에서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어떻게 즐길 수 있을까, 어떻게 봄나들이를 할까 하고 그런 팬들을 생각한 끝에 만들어낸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본인이 여기저기서 섭외가 쇄도하지만 다 거절하고 있지만 이거는 본인이 자청해서 이러한 자리를 만들었다. 특히 뭐 대한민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라는 그런 거창한 목적은 아니었다. 여기에서 임영웅 씨의 겸손이 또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살짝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요. 짚고 넘어가야 된다기보다 임영웅 씨의 센스, 선글라스 보셨나요? 물론 임영웅 씨가 쓰고 있는 그런 선글라스가 제 취향이기 때문에 좋아 보일 수는 있었겠습니다만 임영웅 씨의 물건 하나하나 고르는 센스를 이 임영웅 씨 선글라스를 보면서 또 알 수 있었습니다.
거하지도 않고 심플하면서 모던하면서도 유행을 크게 타지 않는 그러한 안경을 선택해서 썼습니다. 물론 그 안경을 쓰고 열심히 춤을 추다 보니까 떨어졌는데 표시 안 나게 얼른 집어서 주머니에 넣고 관객들하고 다 같이 뛰자고 모든 관객을 일으켜 세워서 춤을 한바탕 췄습니다. 이렇게 춤추고 이 노는 모습이 그렇게 임영웅 씨가 즐거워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임영웅 씨가 평상시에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은지를 또 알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임영웅 씨는 축구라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축구라는 단짝이 있기 때문에 임영웅 씨는 스트레스를 다 풀어버리기 때문에 또 그 에너지를 충전해서 또 일을 하고 한다고 본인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이 축구장이기 때문에 이 축구장에 잘 어울리는 노래가 뭘까 생각하다가 히어로를 EDM 버전으로, EDM 버전은 클럽 음악 버전을 보통 우리는 EDM 버전이라고 젊은이들이 부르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미리 전략을 세워서 계획했던 게 아니고 뭐 기사에 임영웅 씨가 대단한 선물을 할 거라고 그런 기사가 막 나오니까 본인이 부담스러워서 아니 뭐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불과 한 4, 5일 전에 급조해서 그 아침부터 가서 댄스 연습실에 가서 댄스하고, 그래서 완벽하게 그 댄스를 또 연습해서 보여준 결과 이제는 완전히 춤꾼이 되었습니다. 춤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임영웅 씨가 사랑하는 이승열 선수 아주 형제처럼 친한 것 같습니다. 왜? 이 임영웅 씨는 상대방에게 신뢰되는 얘기 잘 안 하죠. 그런데 전에는 서울 FC 선수였는데 지금은 리턴즈라고 그랬습니다. 리턴즈라는 건 돌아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현역이 아니다. 뭐 좀 셈하게만 심하게만 하면 돌싱 선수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 얘기를 본인 있는 데서 하잖아요. 친하지 않으면 이거는 이승열 선수에게는 어찌 보면 가슴 아픈 얘기일 수 있기 때문에 안 하죠. 그런데 끝까지 이승열 선수 그 트레이닝을 이 허리춤에다 꽂아서 이승열이라는 이름이 많은 사람에게 알려지게끔 저도 알게 됐잖아요. 우리 임영웅 씨를 사랑하는 사람은 이승열 선수가 궁금했었고 이승열 선수가 누군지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승열 선수를 어떻게 알릴까를 가지고 고민 연구하잖아요. 계속 그걸 들었다 놨다 들었다. 시축하러 나가면서도 허리춤에 그걸 차고 나갈 정도면 이 임영웅 씨의 이승열 선수 사랑은 무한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는 계속 떨린다, 계속 떨린다는 소리를 하잖아요. 그리고 축구 선수들이 게임을 하러 이제 운동장에 나갈 때 황의조 선수 반갑잖아요. 임영웅 씨 콘서트에서 임영웅 씨를 만날 때 팬이 흥분되는 것처럼 임영웅 씨도 황의조 선수를 보면서 굉장히 가까운 척, 친한 척하고 가서 인사를 하고 너만 믿는다. 또 누구죠? 축구 선수 또 하나 생각, 기성용 선수. 기성용 선수하고도 터치를 하고 그리고 지나가는 모습. 왠지 임영웅 씨가 엄청 흥분돼 있고 들떠 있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방방 뛰면서 그래도 떨려, 설레이고 떨린다, 설레이고 떨린다라는 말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축구를 관람하는 과정에서도 임영웅 씨 그냥 자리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볼을 놓으면은 박수를 쳤다 난리를 치는데 본인 공연하러 나가는 사이에 축구 경기를 볼 수 없는 사이에 두 골이 난 거예요. 안타깝죠. 정말 안타까운 순간이죠. 그 골 한 골 들어가는 순간을 보려고 초집중해서 축구를 관람하는데 나상욱 선수의 슈팅을 또 못 봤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안타까웠던 것 같고요. 모든 이제 행사가 마무리가 지고 또 마무리가 지고가 아니라 경기가 시작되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할머니가 대기실에 오셨잖아요. 외삼촌인가. 외삼촌하고 외할머니하고 아주 그냥 붕어빵처럼 닮았더군요. 할머니 사진을 같이 찍는데 이 임영웅 씨의 섬세하고 포즈 하나하나를 얼마나 신경 쓰, 할머니가 하트를 머리, 얼굴 위로 높이 올리니까 할머니 그렇게 하면 얼굴이 안 나오니까 할머니 손을 딱 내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임영웅 씨는 하나하나 섬세하고 세심한 것을 누구도 따라갈 수가 없어요. 누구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완벽한 작품과 아웃풋이 나오는 것이지요. 할머니, 임영웅 씨 할머니 얼마나 행복하실까요? 그건 뭐 말할 수가 없죠. 할머니 식사하셨어요? 거기 그냥 가만히 앉아 계세요. 내가 움직여서 다 사진 포즈 만들고 할 테니까 할머니는 그냥 앉아 계세요. 라고 할머니를 위하는 그 모습. 하지만 영웅 씨 어머니는 이 사진에서 편집하고 뺐습니다. 잘하는 일이죠. 임영웅 씨 어머니가 너무 앞에 나와서 그 임영웅 씨 뭐 이렇게 챙겨주고 토닥토닥하고 그런 모습보다 어머니가 뒤로 빠져 있고 할머니 영상이 편집돼서 올라오는 것이 임영웅 씨가 뭘 안다. 알아도 한참 안다. 임영웅 씨는 정말 실수를 할 수 없는 사람이다. 그럼에도 이날은 정말 들떠서 흥분하는 그 모습이 오래간만에 보는 임영웅 씨 모습이어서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좀 이런 모습 그냥 자연스럽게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고맙습니다.